자, 역함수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필수예제 일 번. <clears throat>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다. 자, 미지수가 몇 개인가요? 한 개, 두 개죠, 그죠? 방정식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에프이는 사다. 그리고 에프역 오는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오, 그죠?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얘는 무슨 뜻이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란 말하고 똑같죠, 그죠? 이거는요, 그죠? 그래서 지금 방정식이 하나. 얘는 뭐와 똑같습니까? 얘랑 똑같으니까 두 개를 가지고 에이비를 찾는다. 즉, x 대신에 이 대입하면 이에이 플러스 b는 사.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럼 두 식을 빼주면요. 이에이 빼기 빼기 a는 삼에이가 되고요. b 날라가고 사 빼기 빼기 오는 구가 돼서 a는 삼이다. 자, a 삼을 여기다 대입해주면요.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자, 쉽게 구할 수 있죠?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뭘 구하냐 하면요. 에프역 십을 구하라죠. 그죠? 자, 얘가 뭐냐 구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제, 제가 P라 할게요. 알겠어요? 에프역 십이 P라 하자. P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뭐죠? 에프피는 뭐죠? 십이란 소리죠. 그죠? 맞죠? 그래서 여기다가 X 대신에 P를 대입해주면 삼 피 마이너스 이는 십, 넘기주면 십이, P는 사가 되겠다. 그래서 에프역 십은 사. 이렇게 해서 역함수를 직접 구하지 않아도 이 식 가지고 우리가 에프역 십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유제 일 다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일 번. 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다. 이것의 역함수를, 역함수를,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 한다. 자, 요거 인버스 쓰기 귀찮아서 역함수를 이렇게 많이 쓴다. 이렇게 얘를 약속하는 거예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 씨 마이너스 오는 팔이다. 여러분, 지엑스가 에프엑스의 역함수니까 뭐 얘는 똑같은 말 뭐죠? 에프팔은 마이너스 오다. 맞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팔을 대입하면요. 팔 에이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나요? 그죠? 넘겨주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자, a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완성됐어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다 하는 식으로 우리가 완성됐습니다. 자, 이럴 때 에프오와 지오 합을 구하라 하는 거죠. 자, 에프오는 쉬워요. 그냥 오 대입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지오는 어떻게 됩니까? 지오를 내가 K란다면 지엑스는 에프엑스 역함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뭐죠? 에프케이는 오가 되는 찾는 거죠. 오가 되는 K를 찾는 거야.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지금 이거니까 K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 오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지오는 마이너스 이, 즉 지오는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유제 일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이 번. 자, 유제 일 다시 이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플러스 팔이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엑스의 삼승 더하기 팔이다. 자, 여러분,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가 이거고요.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이거라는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x가 영보다 크면요, 얘 영보다 크잖아요. 그죠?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얘가 뭐죠? 팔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그렇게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f 역함수 육이 얼마냐? 그래서 k라 할게요. 그럼 무슨 말입니까? 에프케이가 육이 되는 그 k가 이놈의 값이라는 소리죠. 그죠? 근데 k 대입했는데 육이야. 여러분, k가 영보다 크겠습니까? 영보다 크면요, 여기다 대입하면 팔보다 크거든요. 그죠? k가 영보다 작다는 소리죠. 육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는 이거니까 여기다 k를 대입해야 된다. 그래서 육이 된다. 그러면 이 케이 삼승이 마이너스 이니까 케이 삼승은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나오는 k는 마이너스 일. 즉 f 역함수 육은 마이너스 일이다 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유제 일 다시 삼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b다. 자, 그런데 여기서 f 역, 여긴가요? 제로는 마이너스 일이다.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이죠? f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소리죠. 그죠? 맞죠? 이거 하나고요. 자, 미지수 두 개니까 방정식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하나가 또 뭐죠? f dot f 마이너스 일. 그렇죠? 얘는 뭡니까? f, f 마이너스 일. 자, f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에프 영. 에프 영은 얼마다? 팔이다. 그렇죠? 자, 그렇게 됐으니까 에프엑스 방정식 두 개가 주어졌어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 에프 영은 팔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어요. 그러면 에프 영을 여기다 대입하면요. 에프 영은 b죠. b는 팔이다. 즉, b는 팔이다. 자, 이제는요, 이걸 이용할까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죠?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 b는 팔이다. 팔은 영이야. 즉, a는 팔이다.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는 a도 팔, b도 팔. 이렇게 된다. 자, 구하는 게 뭡니까? f 역함수 십육을 구하는 거예요. f 역함수 십육. 이것을 제가 k라 할게요. 무슨 말입니까? 에프케이가 십육이 되는 그 k를 찾으라는 소리야. 그게 바로 답이 되겠죠. 자, 에프케이 어디다 대입할까요? 팔 케이 플러스 팔이 십육이 되는 거. 자, 팔 케이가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 즉, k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